기초훈련 퀘스트 본인이가 되어보자. 먹음! 빰빰빰빰빰. 오, 나의 애제자요. 이쪽으로 와라.
ようこそ。
좆까. 앗! 차징하는데 진동이 안 와. 아, 구르고 발도가 없어졌어. 아! 선입력 안 먹는데? 다 구른 다음에 해야 돼. 거의 다 굴렀을 때쯤에 눌러야 돼. 구르고 발도 모션이 없네? 확실히 더블 크로스 베이스긴 해요.
待っていたよ。
차징 타이밍도 좀 다르죠? 0, 1, 2, 3. 가구태는 여전히 나가고.
待っていたよ。
하나, 둘, 셋. 뺨치면 어?
始めよう。
뺨쳐도 강목 올라가네? 뺨치면 원래 그냥 모아백인데? 발차기 발차기 올려배기 돌려배기. 오, 개빨로.
始めよう。
쿵. 이건 느려. 오, 개빨로. 오. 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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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빰빰 빰빠라바라밤 빰빰. 이건 좀 오래 걸리네? 오. 집발 힐링이 좀 있네? 아, 오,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넘어질 때 무기가 등으로 가네? 부자연스럽게. 이거 무적 판정 맞는 거 아니었어? 뭐야? 파워답도 성공해야 파란 거 뜨네? 내가 봤던 데모 영상이랑 너무 다른걸? 비약도 있어. 비약을 먹으면 최대치가 안 늘어난다. 잘 익은 고기를 먹으면 오, 늘어난다. 잘 익은 고기를 한 번 더 먹으면 안 늘어난다. 주워야 된다. 안 주우면 짤없다. 벌레가 늘려준다. 그럼 이 상태에서 잘 익은 고기를 먹으면 늘어난다. 그러니까 새도 처먹고 고기도 처먹어야 된다.
오, 그 순간이 왔다. 이런 개쓰레기 스킬. 어이, 태도는 바로 앞에 있어도 탁 밟고 딱 찍더만, 씨. 좀 더 해봐야겠지? 아, 그만 뛰어! 그만 뛰라고, 이 새끼야! 아, 무적 판정 없네? 왔나보다! 지금이다! 간다! 이 새끼 쩔뚝거리다가 갑자기 뛰어? 카이저 소재라고? 아니야, 아직 개발 중인 게임이야. 아직 개발 중이야. 아직 개발 중이라고 했어. 물에서도 이동 속도가 안 느려지는 것 같은데? 물에서도 이속이 안 느려져. 오, 나이프가 무한이야. 오. 이 정도면 맞겠지? 이 정도면 맞으려나? 바로 앞에서! 지금인가? 나이프가 무한이야! 어! 오. 이펙트 약해졌어. 그리고 공중에 있을 때 시간이 워낙 짧으니까 판단할 시간이 너무 짧아. 되게 많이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되게 많이. 그냥 자동으로 막 손이 막 알아서 가게. 공중에 뚝 떠 있는 동안. 딱 보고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애초에 딱 공중에 뜬 순간 어디로 때려야지라는 게 보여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투구게이 같은 경우는 푹 둥둥 해서 위에서 내려다본 다음에 여기로 해야지 슝 하잖아. 이거 그거랑 완전 달라. 쇽 와! 세정제! 드디어 나타났죠? 세정제. 몸에 붙은 거품과 실 등을 떼어내는 신기한 약. 네, 그렇습니다. 구작에 있던 거예요. 몸에 막 이상한 거 들러붙으면 그거 떼내는 데 쓰는 거야. 얼음탄이라고 안 하고 이제 비료 옥이네요. 그치? 이제 슬링어에다 쏘는 게 아니라 던지는 거겠죠? 그리고 비료 옥이에요. 옥. 섬광 옥. 탄이 아니에요 이제. 관통순행탄. 이 얘기를 들었어. 화염탄이 있고 관통화염탄이 있고 이게 따로다. 이게 따로다. 아, 구르고발도 사라졌어. 오, 프레임이 힘든데? 나이스. 공지치가 생각보단 높은 느낌인데? 막악! 아, 뭐, 이거 봐. 프레임 회피 안 돼. 방금 다리 뚫고 지나갈 법도 했는데. 지금이다!
이마다!
合流開始。
돌진!
その調子だ。
돌진!
その調子だ。
돌진!
うまくいったね。
지금이다! 어? 어? 줄 계속 묶여있어. 오, 줄 계속 묶여있어. 지금이다! 어? PV랑 너무 다른데, 숭! 영상이 사기쳤어! 지금이다! 점프하면 이속이 살짝 느려지는구만. 괜히 점프하면서 돌아다닐 순 없겠다. 이게 살짝 느려져. 뚝뚝 끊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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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면서 다닐 수가 없어. 그게 제일 핵심인데. 점프 점프 하면서 막 신명나게 뛰어다녀야 되는데. 지금인가! What? 어, 고짤! 캐주자! 어이, 짜롭구나 짜롭구나 이런 건 똑같구만. 레이아가 대경직이 안 와요. 지금인가! 오, 구장맛! 오, 이 개쓰레기 구장맛! 아, 이것도 command 진짜 안 먹는다. 선입력을 일단 거의 안 먹어. 딱 덥크가 이러거든? 오, 맞아. 이거 유실물 되게 오래 간대. 막 10분도 간대. 완전히 까먹고 있다가도 지나가다 먹게 된대. 아, 저 벌. 아, 방고! 하지마! 어, 이 방고 개센데? 오, 번개털. 지금인가? 그렇지. 지금인가? 왔다! 근데 그 칼 찍기 왜 안 나가지? 나 그 칼 세로로 딱 따다닥 찍는 거 하려고 그러는데. 아, 가드 버튼이구나. 왜 가드 버튼이 공격이지? 이해가 안 가네. 다른 버튼은 다 누르고.
아닌데 태클 했는데? 뒤지겠다! 오. 내가 볼 땐 대검은 한 일주일 해봐야 될 것 같아. <laughs> 으아! 어떻게 50분 동안 이걸 한 번을 못 맞추냐. 건랜스의 그 기술을 써보자. 나 나갈래. 아유, 어차피 세 마리 다 잡으려고 그러다가.